안녕하십니까. 2024년 3월 4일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오늘 점심을 따로 먹습니다. 왜냐하면 병원에 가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저는 살이 굉장히 쪘기 때문에 당분간은 웬만하면 샐러드를 먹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서브웨이를 가겠습니다. 오늘의 점심 서브웨이입니다. 저기 밖에를 보면서 먹겠습니다. 여기 발목 치료했던 병원을 가려고 했는데 효과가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약국에서 발목 보호대를 사겠습니다. 오늘 사수분이 아파서 회사를 못 왔거든요. 근데 사수분도 자기 발목 보호대 하나 사달라고 하셔갖고 2개 사겠습니다. 종로에서 유명한 보령약국 여기로 가겠습니다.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. 다 줄 서 있습니다. 그냥 다른 약국으로 가겠습니다. 바로 옆에 여기 온유약국. 여기도 사람이 엄청, 약사들이 엄청 많아요. 발목 보호대가 없다고 합니다. 저희 집 앞에 약국엔 있었는데 여기 의료기기로 가보라고 하셔서 의료기기 도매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너무 수상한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.
모르겠다.
진짜 수상하게 생겼는데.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데로 가겠습니다. 한성 의료기. 쌍봉 의료기. 의료기가 왜 이렇게 많을까요? 여기 꽤 깔끔해 보이네요. 의료기 할인 매장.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찾는 발목 보호대가 없어서 한성으로 가보겠습니다.
요거는 제 거 지금 신은 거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신어봐 드릴 수 있어요.
네.
스몰. 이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엄청 좋아.
아, 그래요?
네.
얘는 얼마예요?
2만 원.
2만 원이요?
네.
얘는?
또 얘도 또 똑같아요, 가격은. 근데 얘는 조금 이거보다는 요렇게 생겼어요.
아, 네.
조금 더 빡빡해. 약간.
<clears throat> 이번엔 파스를 사겠습니다. 회사에서 제일 가까운 데서 살게요. 파스도 샀습니다. 발목 보호대랑.
저는 칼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따뜻한 줄 알았는데 은근히 춥습니다. 오늘 되게 얇게 입었거든요. 그래서 추운 것 같습니다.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. 크랜베리 호두 깜빠뉴랑 토마토 스프. 얼른 먹고 오늘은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빵이 너무 맛이 없습니다. 크랜베리가 엄청 들어가 있어서, 근데 크랜베리가 달달한 게 아니라 뭔가 씁니다. 다음엔 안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